안녕하세요. trinityJ입니다. 오늘은 폴로랄프로렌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하는데요. 폴로 직구 영상이고 얼마 전에 공식 홈페이지에서 한국 카드를 전부 막았다라는 소식을 좀 듣고 저는 소정의 수수료를 약간 내고 그래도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겸 저렴하게 구매 대행을 통해서 총 5가지를 구매를 해봤습니다. 셔츠류, 니트, 그리고 후드 집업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. 전부 폴로랄프로렌 보이즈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럼 어떤 제품도 구매했는지 함께 구경해보러 가보실까요? 먼저 셔츠류부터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두 가지 종류는 같고요. 색상만 다른데요. 첫 번째는 네이비와 레드 체크로 되어 있는 셔츠입니다. 폴로랄프로렌의 이 포니 마크도 잘 되어 있고 폴로보이즈 제품 오늘 보여드릴 건 전부 엑스라지 제품이에요. 여성 66까지 혹은 남성 95 사이즈까지 잘 맞을 제품입니다. 그렇게 아주 두껍지는 않은 면인데요. 색깔이 좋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보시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이쪽 제품은 블루와 그린 체크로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는 같은 엑스라지고요. 보이즈 엑스라지입니다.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거의 우리나라 아울렛의 반 가격에 구매하지 않았나? 반은 조금은 오버고요. 한 40% 정도는 저렴하게 구매하지 않았나 싶네요. 여기 아주 매력적인 디테일이 숨어져 있었는데요. 숨은 디테일이 무엇이냐면 좀 폴로보이즈 제품이라고 해도 허투루 만들지 않았다라는 게 이게 아주 많이 두껍지 않은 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안쪽에 단추 박음질이 미어지지 말라고 같은 천을 덧대서 이렇게 좀 공을 들여서 만들었더라고요. 센스 있죠. 저는 이런 거 조금 작은 부분에 <laughs> 감동을 받는 스타일이라서요. 진짜 남성 95까지도 충분히 잘 맞을 것 같아요. 물론 키가 많이 크지 않는 분에 한해서요. 네, 그러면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제품은 폴로랄프로렌 마찬가지로 보이즈 엑스라지고요. 면으로 되어 있는, 코튼으로 되어 있는 버건디 와인빛의 케이블 니트 가디건입니다. 네이비 색상으로 또 폰이 잘 되어 있고요. 엑스라지 잘 보이실 거예요. 아주 저는 많이 붙게 입는 것보다는 뭐든지 좀 넉넉하게 박시하게 입는 거를 좋아해서, 물론 어떤 디자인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엑스라지를 구매했는데요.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. 다음 제품은 후드 집업 제품인데요. 겨울에 입기 딱 좋기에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게 바로 이런 지퍼 부드러운지 아닌지도 우리가 잘 봐야죠. 기모감이 이렇게 톡톡하게 되어 있어서 겨울에 입기에도 충분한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엑스라지 제품 구매를 했고요. 이 후드 집업이 저는 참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폰이 보이시죠? 이 배색이 진짜 완벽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 이 보색 느낌으로 박음질을 해줘야지 우리 또 이런 마크 포인트로 좀 잘 보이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? 상당히 박시해서 아주 넉넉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옆에 있는 거는 마찬가지로 버건디 와인 색상인데요. 디자인은 같은 제품이에요. 엑스라지 제품 구매했고 딱 눈에 잘 띄게 옐로우, 노랑노랑으로 마크가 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입은 모습은 전체적으로 잠시 후에 보여드릴 거니까 완전히 펼치진 않을게요.